일단은 사십 회 이번 시험의 특징 중에 하나인 이제 위원회 문제가 두 문제나 출제됐기 때문에 이 납세자 보호위원회 문제 한 문제랑 그 다음에 이십이 번에 어, 일반 물품의 원산지 결정 기준 관련해서 굉장히 지엽적인 부분에서 출제가 돼서 그 두 가지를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십일 번 납세자 보호위원회 문제 한번 보시면 어, 위원회 설명드리기 전에 납세자 보호관 제도에 대한 배경 설명 먼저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내국세 쪽에서는 이천구 년부터 도입이 됐는데 이 관세 파트로는 이천이십 년에 도입이 돼서 이제 법과 여러 가지 시행령들이 이제 개정이 된 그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 납세자 보호관을 관세청에 한 명 두고 그 다음에 각 본부세관별로 이제 납세자 보호 담당관이라는, 어, 공무원을 지정을 해요. 그래서 이 두 분이 각각의 그 위원회의 위원으로서 이제 구성이 되는데, 그 위원회 문제 푸실 때는 항상 강조드리는 게 이제 위원장, 그 다음에 위원회가 어디에 속하는지, 그리고 전체 위원 수가 몇 명인지, 그 다음에 뭐 세부적으로 자격 요건 정도를 보시면 되는데, 일단 문제 그 기역 빈칸 쪽 보시면 어, 한 명이라고 힌트를 주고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문제상에 본부세관에 두는 납세자 보호위원회라고 이미 또 힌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위원회는 관세청에도 두고 본부세관에도 두지만 여기서 물어보는 질문은 이제 세관에 두는 위원회에 대한 질문이라는 것. 그래서 어, 기역 같은 경우에는 납세자 보호관이 아니라 납세자 보호 담당관이 정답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세관에 두는 위원회이기 때문에 이 위원을 이제 선정하는 그 주체가 해당 세관장이라고 그렇게 정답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여요. 하지만 납세자 보호관과 보호 담당관의 개념이 조금 헷갈릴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이 법이 지금 제가 알기로 작년 말에 개정이 됐어요. 근데 칠월 일일자로 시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 치는 사십 회 시험에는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도에 그 개정 법령 관련해서 출제가 된다면 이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한번 짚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으로 넘어가시면 어, 시행규칙 굉장히 지엽적인 부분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에프티에이 실무를 경험해 보신 분이라던가 아니면 뭐 에이치에스를 조금 배우셨던 분들은 뭐 이해하시는 게 조금 어, 수월하셨을 텐데, 어, 아니신 분들은 조금 헷갈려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문 먼저 읽어보면 관세청장은 육 단위 품목번호의 변경만으로 충분한 정도의 실질적인 생산 과정을 거친 것으로 인정하기 곤란한 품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에이치에스 코드 육 단위가 변경, 즉 세 번 변경이 이루어졌지만 불인정 공정으로 볼 수 있어서 이걸 인, 이 원산지의 지위를 그대로 인정하기 어려울 경우에 다른 추가적인 원산지 결정 기준을 한번 판단해서 원산지에 대한 구체적인 판정을 해봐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험에 많이 출제됐던 내용들은 완전 생산 기준이나 세 번 변경 기준, 그 다음에 불인정 공정 기준을 어, 구별하는 방법들이 많이 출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세 번 변경 기준으로 확인이 안 됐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랬을 때는 주요 공정이나 부가가치를 보고 어, 추가적으로 원산지 기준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 번에 어, 주요 공정과 부가가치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관세법은 이 차 시험도 그렇고 최근에 보면 출제하는 분들이 위원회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위원회가 많이 신설되기도 했고요. 예, 아무래도 좀 지엽적인 부분이고 또 암기할 부분이 많다 보니까 출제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